함께 읽습니다. 그는 선지자라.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. 아멘. 아비멜렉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사라를 돌려보내자 아브라함이 그를 위해 기도해요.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들의 태를 여셔서 그 가문에 다시 생명이 흐르게 하십니다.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. 아멘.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떤 상황이에요? 아이를 가질 수 없는 현실이었어요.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상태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기이한 일을 그 앞에서 보게 하셨을까요? 먼저 보게 하기 위함이에요. 하나님은 닫힌 태도 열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의 삶을 통해서 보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아브라함아, 지금 내가 기도한 이 기적이 머지않아 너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건을 통해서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분이에요. 단지 말씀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실감할 수 있는 증거를 주시는 분이에요. 아브라함이 믿을 수 있도록 아비멜렉의 가정을 통해서 먼저 보여주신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조용하게 흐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주저하지 마십시오. 하나님 뜻 앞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신 미래가 있어요. 우리가 그 뜻에 반응하며 걸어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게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.